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이방인을 통해 이루기도 합니다. 세상의 악한 왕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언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다. 이 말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어디에서 여러분 출생하셔야 했냐면 베들레헴에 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성령의 그 잉태를 통하여 이 마리아와 요셉이 아이를 잉태하고 해산할 때가 되었는데 그들이 어디 있었냐? 베들레헴에 있는 게 아니라 갈릴리에 있더라는, 갈릴리. 이제 곧 아이를 출산해야 되는데, 그쵸? 지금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갈릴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갈릴리에 있는 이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옮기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옮기셨냐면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이 아우구스를 통하여 인구조사를 하라 명함을 통하여 옮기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여기 보면 아우구스트가 나오는데 그가 누구냐 그러면 로마의 초대 황제로 굉장히 탁월했던 황제라 그래요. 그래서 이 아우구스트의 통치 시대에 이 영, 로마의 영토가 어디냐면 페르시아부터 영국까지 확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로마는 온 지상의 제국이다라고 불렸다. 이 아우구스트가 유대 백성들에게 호적을 명한 거예요. 근데 호적을 명했던 그 이유가 뭐냐? 그 개인적으로는 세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세수를 확보하기 위한 이 아우구스트의 여러분 호적 그 명령이 하나님께서 그 섭리 가운데 그렇게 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로마의 그 식민지로 있었던 유대 백성들이 그 명령에 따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살던 곳에서 고향으로 다 돌아가 호적을 정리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누구도 있었냐면 요셉과 예수를 잉태한 마리아도 생각해봐요. 산딸이 돼가지고 옮긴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아우구스트의 명령을 통하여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옮기셨다. 여러분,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세상의 주권자는 우리는 세상의 왕처럼 보여요. 근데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내가 운영하고 있다.
온 지상의 제국의 황제인 아우구스를 통하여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지만 하나님은 그런 왕들도 움직여서 하나님의 그 뜻들과 말씀들을 이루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거기만 있습니까? 구약에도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자 하나님 누구를 하나님 도구로 사용합니까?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해서 칠십 년간 종살이하면서 회개하게 만든 거예요. 회개한 다음에 또 돌아가게 할 때입니까? 뭐라고 합니까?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여서, 그쵸? 아, 생각해봐요. 자기를 잡은 식민지 백성을 돌아가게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돌아가게 했다는 거예요. 성벽을 건축하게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은 세상의 힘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움직인 것 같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죠? 이 세상의 섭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인다. 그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아우구스를 통하여 오늘 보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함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는 거예요. 아니, 세상을 움직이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쵸? 응? 내 옆에 계시다는 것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문제는 그거예요. 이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이 다 아는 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쵸, 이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자기 가진 걸 다 잊어버리고 그때 아는 경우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이 고라 자손이 시편 팔십삼 편 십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이렇게 보면은, 야, 저분이 믿음이 좋아서 저렇게 고백하는가 이렇게 느껴지지만, 여러분, 이 고백을 할 때 고라 자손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냐? 이 고라 자손이 다윗과 함께, 그쵸? 예루살렘에서 통치하는 일들을 함께하고 있을 때 압살롬이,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우리 잘 알잖아요. 압살롬이 아들에게 쫓겨서 어디로 갑니까? 이제 광야 생활로 가는 거예요. 그때 누가 동행했냐? 고레 자손이 같이 동행했다는 거예요. 왕궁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다윗과 함께 누릴 때는 너무 행복한 거야. 근데 거기서 쫓겨나가지고, 응? 왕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없는 그 광야 생활을 해보니까, 야, 그때 생각난 거예요. 다 읽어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한 날이 이 세상에서 이렇게 첫날 사는 것보다 낫더라. 응?
이, 이곳에서 지금 이렇게 방황하면서 쫓기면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게 더 좋더라. 그 고백을 그래서 한 거예요. 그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사실요, 우리가 모든 것을 잃은, 잃은 후에도 하나님과 함께함이 축복이라고 안다는 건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왜? 다시 우리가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런 축복도 못 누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라고 성경에 있냐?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데 세상의 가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중요하다는 돈이 인생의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마지막에도 깨닫지를 못하더라. 마리아는, 마리아와 요셉은 갈릴리에 살았잖아요. 산딸이 가득했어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산딸이 가득한 이 마리아와 요셉이 아이를, 예수님을 갈릴리에 낳았다면 갈릴리는 정말 복된 것이에요. 안 그래요? 우리 선교 갈 때 어디로 갑니까? 이제 갈릴리로 가야지. 싸움 지금 하잖아요. 어디서 싸워야 됩니까? 갈릴리 문제로 싸워야죠. 근데 하나님이 미리 미가 선지자를 통해 예언해 놨거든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우구스트의 그 명령에 의해서 마리아와 요셉을, 산딸을 가지고 있는 요셉을 베들레헴으로 올라오게 한 거예요. 자, 우리 사 절 말씀을, 삼 절, 사 절 말씀을, 아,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자, 보세요. 이제 그걸 통해서 지금 어디 올라갔어요? 베들레헴으로 올라간 거예요. 근데 베들레헴의 원래의 뜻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 떡집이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을 떡집이 될 베들레헴을 옮기신 후에 영적인 먹거리, 생명의 양식이 될 예수님이 그곳에서 태어나게 하기 위해 옮기셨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지금 마리아가 지금 곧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낳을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그 여관들을 돌아다니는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태어날 빈방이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 응? 여관 주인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떡집이라는 곳에 생명의 떡을 공복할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를 제공해야 되는데 여관 주인들이 방이 없다라고 말하더라. 그 결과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납니까?
말이 태어나는 구유에서 태어나는 일이 생긴 거예요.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저기 보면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 여관에서 그래도 좀 따뜻한 곳에서, 그쵸? 좀 편한 곳에서 태어나야 했는데 왜 여관 주인에게 이렇게 거부당하고 쫓겨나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 요셉과 마리아, 예수를 잉태한 그 모습을 딱 보니까 가난하게 보였다. 돈 낼 처지가 안 되었게 보였다. 그럼 그 사실을 어디서 알 수 있느냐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자, 여관 중에 빈방을 주지 않으니까 빈방을 얻지 못한, 그죠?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방 없으니까 세상이 막 임박하니까 말구유로 그냥 찾아간 거예요. 근데 애를 낳고 보니까 애를 덮어야 되잖아요. 덮을 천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 강보로 쌌다 그러잖아요. 이 강보가 뭐냐? 원문의 뜻이 파생해 보면 찢다라는 곳에서 파생한 거야. 아니, 애를 낳았는데 뭘 덮을 게 있어야지. 없으니까 옷을 찢은 거야. 옷을 찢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강보, 찢은 옷으로 예수님을 그 체온을 유지하게 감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그만큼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는 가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여관 주인이 본 거예요. 방 찾으러 왔는데, 아니 요셉하고 마리아의 행색을 보니까 꾀죄죄한 거야. 돈 못 낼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몰라요. 방이 없을 수도 있죠. 근데 그래서 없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 올해 시월에 한강에 무슨 축제가 있었습니까? 불꽃 축제 있었죠. 코로나 몇 년 동안 못 하다가 축제 한번 엄청난 축제가 있었잖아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새벽부터 사람이요, 저녁에 폭죽을 쏘는데 아침 새벽부터 가가지고 거기에 미어가지고 그거 앉겠다, 그거 보겠다고. 뿐만입니까? 여러분 호텔은 하나도 없고 옆에 있는 집들을 렌트해 주는데 한강뷰가 보이는 곳에 최고가가 얼마였다고 하냐면 일 박에 육백만 원에 이르렀고 부르는 게 값이었대. 나도 그 지역에 집이 있었으면 하루만 빌려줘도 그냥 사는데 부르는 게 값인 거야. 여러분 베들레헴도 인구조사를 하게 많은 사람들이 몰린 거야. 여관 주인한테 여러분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목인 거야. 응? 근데 그 앞에 가난해 보이기도 하는데 산모야. 산모가 묵으면 여러분 하루 묵습니까?
여관 주인이 선택을 한 거예요. 생명을 택할까? 돈을 택할까? 생명을 택하지 않고 돈을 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보냈더니 얼마나 가진 것이 없으면 생각해 보십시오. 천이 없, 천이 없어서 자기 옷을 찢어가지고 아기 예수님을 감싸 안았다 라고 말합니다. 몇 년 전의 이야기긴 해요. 한 목사님이 미국의 큰 교회에 담임 목사로 부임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설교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설교할 때 깔끔한 복장으로 가는데 이 목사님은 특이하게 변장을 해서 노숙자의 모습으로 교회에 간 거예요. 예배가 소개되면서 새로운 담임 목사님 온다고 교인들에게 소개하니까 성도들이 많이 왔는데 이 목사님 노숙자의 모습으로 그 교회에 들어간 거예요. 성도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안내원이 꾀째째한 이 목사님 보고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제 꼬다리에 앉아 있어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끝에 가장 누추한 곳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때 한 분이 나와서 멘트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교회 부임하시는 목사님이 와 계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박수를 친 겁니다. 우리 목사님 이제 오셨다. 그때 안내원에 의해서 저 꼬다리에 앉아있고 노숙자의 모습 목사님이 쓱 일어나더니 앞으로 쑥 걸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 소리가 멈춘 거예요. 이 목사님이요, 단상에서 마이크를 이렇게 잡더니 잠깐 침묵하셨어요. 그렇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집에 돌아가 좀 곰곰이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성이 어떤가 한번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일을 뵙겠습니다 하고 메시지를 마쳤어요. 성경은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강보에 싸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찢어진 옷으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사람들의 버림을 받아서 말기 위해서, 그것도 천도 없어서 옷을 찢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쌓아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빵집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지만 그들로부터 외면을 받아서 구유에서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가 세상에 추구하는 것을 우선으로 알고 살아가면 예수님이 축복의 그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도 나도 모르게 내가 밀어낸다는 거예요. 내가 발로 찰 수 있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만약 여관 주인이 마리아가 임신한 분이 여러분 예수님이시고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빈방이 없어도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 집을 청소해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자기 집 남편 발로 차가지고 잠깐만 낙해가 있어. 그 집 지르지 않았겠어요? 응? 왜 많은 신앙인들이 성지순례 가면 예루살렘을 찾습니까? 왜 베들레헴을 찾아갑니까? 그 예수님이 탄생하셨고요. 응? 성경에 여러분 베들레헴에서 작지만 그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그래서 성지가 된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구원의 출발지가 된 거예요. 베들레헴이라는 그 원문이 가지고 있는 떡집이 영적인 먹을 것들이 이곳에서 일어나게 됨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떡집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떡이 있어야 되는데, 생명의 떡이 있어야 되는데, 세상의 가치만 추구했던 사람들이 방 없다고 예수님을 쫓아버렸으니 떡집에 떡이 있겠냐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야 될 생명의 예수님이 계셔야 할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냐는 거예요. 여관 주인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니까 요셉과 마리아를 보고 임신을 보고도 집을 주지 않은 거예요. 우리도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세상의 가치를 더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보다 크게 추구하면 우리 심령 가운데 생명의 역사를 내가 발로 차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렇게 기다렸던 예수님을 찬양하고 율동하고 준비했던 그 예수님을 내가 발로 차버리고 내 심령에 떡이 없는 떡집으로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가 누구라고 얘기하면 그들이 거부하니까 양떼를 쳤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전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십 절에서 십일 절이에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좋은 소식을 누구에게요? 너희에게 전한다. 너희가 누굽니까? 양을 치던 목자에게.
당시 여러분 양치기 목자들은요 가난한 사람이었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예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전했다는 거예요. 가난하여 예수님을 낳았지만 덮을 천이 없어서 옷을 찢어가지고, 그쵸? 말구 위에서 이게 쌌던 그 예수님의 그 탄생의 소식을 세상의 가치로, 돈의 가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를 거부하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가난하고 소외되고, 그쵸? 힘든 일을 하고 있는 이 목자들에게 먼저 전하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무슨 메시지를 주는지 아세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오지 않는다. 예수님의 이 땅의 삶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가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공생애나 다 예수님 부인하잖아요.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주님을 만나고 그 축복이 내 안에 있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언가를 다시 조명해 봐야 돼요. 어? 그리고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을 때 그 오셨던 축복의 기회를 발로 차는 일이 없다. 여러분, 내일이 성탄절이죠. 다 바쁜 계획이 있을 거예요. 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여관 주인과 무엇이 다른가? 가장 중요한 날, 나는 어디에 있을 건가? 이 여관 주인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 하는 메시지를 성경이 전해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맞이하게, 우리가 받아야 할 축복을 다른 사람이 누리게 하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합니다. 왜 대림절이 있었습니까? 기다리라고. 어떻게 기다리라고요? 주님의 오심, 성경에서 오심을 그대로 기다리라고. 세상의 가치를 좀 내려놓고 그 예수님 오신 날을 잊어먹, 저기, 잊어먹지 말라고. 왜 대림절이요? 한 번 주는 거. 한 주간 어떻게 기다리냐? 실패했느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기회를 주는 거예요. 내일 다섯 번째 촛불이 켜지는 겁니다.
내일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셨던 것처럼 이곳에 오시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가치로 바쁜 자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요. 내 생각에 앞선 사람은 그 예수님을 나도 모르는 순간에 스쳐 보내게 될 것이다. 그런 성찬들이 되지 않는 하늘의 백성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